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있는 참조기는 한 상자에 백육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싱싱한 참조기를 오늘 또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. 백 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고, 어, 가장 집에서 무난하게 많이 드시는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조금 더 큰 통통한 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백이십 미 사이즈의 참조기도 많이 찾으시는데요. 참조기 같은 경우에는 찌개를 끓이셔도 구이를 해 드셔도 맛있죠. 이렇게 윗씨알과 아랫씨알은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고요. 백육십 미하고의 차이는 보여드릴게요. 조금 많이 납니다. 금액 차이도 많이 나죠. 그래서 백육십 미는, 어, 요새는 이렇게 정품이어도 상처가 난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, 어, 이게 이런 거 없는 걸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많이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어민들이 넣는 것 같아요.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어, 또 이렇게 오늘 주말이잖아요. 조기 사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오붓하게 매운탕 끓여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